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상가주택에 왔고요. 네, 여기 현장은 저희가 2년 전쯤에 방문했던 현장입니다. 저희가 관리하고 있는 건물이고요. 선생님, 이거 언제부터 그런 거예요?
모르겠어요. 저는 새로 계약한 사람이라서.
네.
그래서
오늘 물이 아예 안 내려가네?
저 때부터 그랬어요.
이렇게?
네, 처음 상가 갔을 때부터.
오.
기름이 왜 역류하는 거예요?
이제 싱크대에서 쓰는 배관이 같이 나가거든요. 지금 이게 윗집하고 이제 1층 요 화장실 만나서 이제 맨홀 쪽으로 가는데 그 길이 지금 막힌 거예요.
윗집? 다.
네.
그러니까 얘가 물이 못 나오고 기름이 올라오는 거네.
못 나가고 올라오는 거죠 지금. 아이고, 뚫으시려고 호스도 넣어보시고 했네요, 세입자께서. 하수가 이쪽 거겠네요, 이쪽 거.
그다음에 차 소리 좀 잠깐 1분만.
아, 네네네, 알겠습니다. 아유. 아, 차도 뭔가 소리를 들어야 되나 봐요. 아, 외부에서 안 타면 어쩔 수 없이 안쪽 화장실에서 작업을 해야겠네요. 지금 잘 안 타는 느낌인데 예전에도 하다가 안 돼서 아마 안에서 한 기억이 있어요. 사장님, 해도 될까요? 사장님, 작업 좀 해도 될까요? 작업 좀 해도 될까요? 네, 작업 진행할게요. 하하, 맨홀에서는 안 타네요. 자, 안에서 하겠습니다. 안에서.
자, 일단 통수는 좀 빨리 된 편이고요. 아우, 이 구간이 엄청 많네요. 이 물이 잘 나오네요. 자, 얼마나 청소가 잘 되는지 위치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긴 경사도 왜 이렇게 안 좋아요? 자, 5m 정도 되면 이제 열리는데, 요 지금 유가 있는 요 자리가 경사각도가 제일 안 좋은 지점이에요. 이렇게 물이 잠기죠.
2층 방향으로도 한번 세척을 할게요. 반 정도 이렇게 차 있네요. 그리고 이렇게 5m 지점부터 열립니다. 청소는 아주 잘 됐고요. 자, 수고하시도록 하겠습니다. 상가주택 저희가 관리하는 현장을 와서 신속하게 해결했습니다. 흥미롭게도 여기는 1층이 인테리어 공사를 할 때마다 저희가 와서 작업을 하네요. <laughs> 네, 그런 또 흥미로운 점도 있었고요. 선생님 가보겠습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네, 잘 사용하시고.
다음번에 또 부탁드리겠습니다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가보겠습니다. 고마십시오.